아, 언제 오는 거야, 누나?
뭐? 태경 어딨어?
아, 로비 찍기 간다. 우리가 천생연분이면은 만나겠지?
어, 왜요?
음,
이거 자신 없는데. 클릭했어요?
네.
난 여기.
설마? 어, 아, 근데 항상 내가 맨날 맞춰보라고 했잖아.
맞아.
한번 내가 누나가 있는 곳 찾아볼게.
<gasps>
다시, 다시 아무데나 들어가 봐.
아, 알았어. 알았어.
너 누나가 있는 곳을 찾아보겠다.
자, 그러면 누나 선택한다.
네.
응.
선택했어?
어, 어, 선택했어.
찾아볼게.
응.
이 누나는 왠지, 오!
어, 어.
응?
응? 아, 없어요? 여기 아니, 응? 어디 있었어?
그냥 아, 처음엔 팔이었다가 십 번으로 갔어요.
서버 몇이었어? 틀렸어요.
난 어디 어디 갔어?
전 처음에 삼 번이었고 다음이 사 번이었어요. 왠 줄 알아요?
왜요?
처음은 그냥 삼 번 클릭했고 사 번은 내가 선택하는 거라 그래서 사랑해 할 때 숫자 사를 했어요.
오! <gasps> 뭐야? 그런 텔레파시가 있었어?
응.
나, 나는 그것도 모르고.
괜찮아. 이제부터 알면 돼. 우리의 비밀번호는 사야 이제.
<gasps> 어.
<laughs>
어? 뭐야, 막, 막 죽네, 사람들? 와우!
오, 조심 조심. 근데 저희 모두 진짜 오랜만이에요.
일단은,
<gasps> 어떤 사람 칼 들고 댕겨요.
맞아요. 머더.
어떤 사람 칼 들고 댕겨요. 칼 들고 댕겨요.
머더 오랜만에 하는데, 지금, 통수 murder를 할지, 커플 murder를 할지, 음, 고민 중이거든요?
오오오오. 뭐, murder, murder 발견! 검정색에 파란색이 들어가 있는 외국인 스킨.
엥?
어.
그냥 싱겁게 컷?
승리, 승리, 승리! 우리 승리!
일단은 커플 murder로 할게요.
아, 좋아요. 저, 좋아요.
아, 오.
오! 와, 이 맵 진짜 오랜만이다!
아, 우리가 murder 자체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실력 녹, 녹슬었나?
오. 일단은 저는 시민이에요.
그래요?
그리고 우리 커플 murder니까 자기는 뭐예요?
에? 자기는 뭐예요?
네.
그러지 마세요.
왜요? 커플 murder라면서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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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태경!
왜, 어떻게 나 혼자 살아남아요?
어떤 사람이 함정으로 나를 보냈어. 어, 뭐야, 누나 나 받겠네. 여기 숨어 있었으면.
태경.
나 혼자라도 잘 살아, 바보야.
아니야. 간다!
에? 뭐, 뭐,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당겨주세요! 전 태경이를 따라가겠어요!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여기 희생자 네 명이나 있어.
<laughs> 저 태경이를 따라갔어요.
아니, 아, 누나 감동은 아니었어.
<laughs> 어. 어.
응?
아, 역시 활을 먹고서는 태경이를 죽였던 사람을 쐈어야 됐는데.
<laughs> 뭐야, 커플 모드라고 지금 뭔가 무서운데? 누나?
우리 자기를 없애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어? 자, 자기를 없애다니 뭔가 무서운데?
우리 여보를 없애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어? 여보, 여보를 없애요? 뭔가, 뭔가 무섭다.
<laughs> 나 무서워?
와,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이, 이러지 마요.
뭔가, 뭔가 그거, 어, 어, 이러지 마세요.
미안해요. 아, 아 태경! 태경!
<laughs> 뭔가 그, 뭔가 그거 같아요.
태경! 같이 다니자!
뭔가 얀데레 같아요. 그걸 도망갈게요.
오! 오! 저 사람 손 휘적!
<laughs> 우리 왕초, 왕초 뭔데?
우리 왕초보야, 태경!
우리 왕초 뭐야, 뭔가 <laughs> 왜 이래?
우리 왕초보야. 와, 이 배! 우리 추억이 많이 담겨있는 배. <laughs>
어? 여기서 위장 스킨을 많이 했었지.
여기서 위장스킨 레전드 찍었잖아, 우리.
마, 맞아요.
레전드, 레전드.
일단은 저 누나랑 떨어져 있겠습니다. 저 누나가 이제 슬슬 murder로 배, 돌변할 때가 됐거든요?
응. 아니에요, 저 시민이에요.
어?
철.
뽀뽀뽀뽀뽀? 어?
막대기.
어? 나도?
아! 오!
어?
지하 일 층에 있다, 일 층에 지하에, 지하에 있다, 지하에 있다, 지하에 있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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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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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몰라, 그냥 어떤 사람이 죽이는 걸 봤어.
아, 저, 잠깐만. 저 뽀뽀뽀. 아니, 아, 저 퀘스트가 아니구나. 생존을 오래 해도 경험치 많이 주네.
어, 그래?
어?
오!
탐정이 처치.
검정색 태경아!
으아, 복수해줘. 누나,
어,
나 죽었어.
어, 알아, 봤어. 어, 깜짝이야.
빨리 얀데, 얀데레 모드 돌변해서 없애줘.
어, 아!
응? 그냥 얀데, 얀데레가 아니라 그냥 약한 사람이었다.
죽었어요. 저, 어, 어, 무서워요?
어. 어?
하지만 게, 괜찮아요. 저는 금을 많이 주우고 다닐 거니까요.
야간 투시. 야간 투시 어디다 써? 아하.
으아.
<laughs> 징징, 징징이 모더야 우리.
<laughs> 우리 너무 약해졌어, 징징.
어.
오!
한 명, 한 명 떨구고 싶은데?
위에 깨졌네?
어, 뭐 이상한 칼 들었어.
어? 누구야, 누구야?
저 노랭이, 노랭이.
노랭이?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실, 실수로 칼을 휘리릭 하는 걸.
노랭이, 노랭이. 접수, 접수. 혹시 파란색 옷 입었어?
아, 몰라. 그 얼굴 노랭이.
얼굴 노랭이가 나 따라오고 있는데?
<laughs> 누나 조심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오케이, 금. 금 조금만 얻고.
어휴.
오케이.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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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제대로 우승하자. 우승의 맛을 못 봤다 지금.
맞아, 우리 우승을 못했다. 금, 금.
노란색 옷, 옷, 옷만 입은 사람이 아니라 노래, 노랭이 얼굴일 거야.
노랑 얼굴에, 노랑 얼굴에, 저 뭐지? 파랑색, 파랑색 옷 입은 사람인가?
아닌가? 저 사람인가? 노란색 옷인, 옷인가? 아, 헷갈려. 스킨 비슷한 사람이 있어.
완전 샛노란 사람이 있고, 노란색에 파랑색 조끼 입으신 분은, 오구구구. 파랑색 조끼 입으신 분은 그거거든?
뭐?
그 숨어 계셔. 근데 노란색이신 분 계속 왜 달라붙으려 그러냐?
어, 저, 저, 저 사람이 누나 뒤에 있어. 누나 뒤에 봐. 누나 뒤에 봐. 저 사람이야, 저 사람이야.
아, 내가 세 개만 모으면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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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금, 금, 금을.
오, 뭐야, 칼, 칼 날라갔어. 뭐야. 와, 어, 어.
와, 와, 근데 비싸게 생긴 사람 있다, 진짜.
그러니까, 비슷 헷갈려.
어, 이 앞에 있는, 태경이 앞에 있는 사람은 또 아니야.
어, 어,
녹색, 어, 노란색에 녹색 있는 사람은 아니고.
어.
후.
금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빨리.
금, 금 세 개만 더. 금 세 개만 더.
하나만 더. 어, 아.
어!
아, 우리 왜 이렇게,
우리 진짜 초보인가 봐. 금도 제대로 못 줍고.
어, 우리 왜 이렇게 못하지?
<laughs>
어.
다시 임해, 다시 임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태경.
오케이. 우리 뭉쳐 다닐까?
힘내자, 힘내자. 어? 그러자, 그러자.
오케이. 뭔가, 뭉쳐야 좀 힘이 날 것 같아.
뭉쳐 다니자.
혼자 다니면 우리 다 왕초보야.
아! 떨어졌어요. 어, 초보예요. 어! 태경!
응?
직업 걸렸어요. 직업 걸렸어요.
어, 혼자 다닐게요.
네? 아, 저 좋은 직업이에요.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태경!
제가 탐정인데.
너 뭐더야?
제가 탐정인데 거짓말 치지 마시라고요.
와! 아, 스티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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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브!
어, 아, 뭐야. 진짜 탐정이야, 누나?
나 진짜 탐정이야!
오케이, 누나! 내가 누나를 못 믿었어.
태경 글로 가지마!
싫어, 갈 거야. 누나 찾으러 갈 거야.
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어?
<laughs> 나 뒤에 있어, 뒤에 있어.
<laughs> 아, 아니야? 오케이.
스티브, 스티브 어딨어? 누나가 없애주겠어!
오케이. 누나만 믿는다.
나만 믿어, 태경!
오케이.
스티브, 스티브! 어딨어, 스티브?
오케이.
스티브, 나와라, 스티브!
오, 용감한데?
스티브! 어딨어요, 스티브? 원래 탐정도 이렇게 해. 이렇게 해. 어, 어디 계시죠, 스티브?
어, 뭐야, 방금 사람이 사라졌어. 오, 뭐, 뭐, 오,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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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스티브가 안 보여. 나이스!
오,
<laughs> 예예!
오,
부어 캐리, 부어 캐리! 지지!
와,
우후! 우후!
반응 속도 좋았다.
<laughs>
어, 좀 하네.
태경이가 알려준 덕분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안전하게 쏠 수 있었어요.
어,
태경이 고마워요.
어,
<laughs>
어,
오! 어, 어, 어.
어,
금?
어?
왜? 어머, 깜짝이야!
어?
<laughs> 어, 깜짝이야. 아니, 어디서 편하게가 막 와장창하고 죽는 소리가 난 거야.
어,
그래서 놀랐어.
어, 잠깐만.
왜?
이렇게 빠른 킬, 그리고 키보드 소리. 설마?
들켰다?
<laughs> 어?
뽀인 거 들켰다?
푸, 푸, 이거 들켰다? 어? 오케이. 아! 아!
아, 태경이 노린 거 아닌데 태경이가 맞지?
아! 아! 뭐야. 안 돼. 저 탐정을 믿고 온 건데. 아.
따따따따따따따따.
어,
아, 뿌캐리 가나?
아니,
쁘허 캐리 가나?
아휴, 아직도 적응 안 된다. 이 누나가 murder, murder인 거 들려, 들켰을 때 하는 반응.
뿌어 캐리 갑니까? 나이스!
나를,
뿌어 캐리 갑니까?
나를.
따당 따당. 뿌어 머더.
이 사람 여기 있고, 어, 이 사람들 다 여기 있네.
<laughs>
오, 오? 오! 와!
어, 뭐야?
저 사람이
이분 왜 죽었지? <laughs>
누나에게 활을 쐈는데 누나의, 누나가 무빙해가지고 뒤에 있던 사람이 맞아 죽었어. 뭐야, 이, 뭐야, 이 누나.
여기 사람 안 계신데? 한 분 계신데? 어디 계시지?
초보, 초보라고 하더니 이런 통수를?
어디 계세요? 뽀모 너는 초보예요. 뽀모나랑 즐거운 시간 보내실 사람
아, 이분 완전 겁에 질렸어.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저랑 같이 하실, 재밌게 노실.
어?
오, 어, 무서운데 점프맵?
어?
<laughs> 어, 나 안 죽었는데? 아! 패배. <laughs>
그, 바, 그 바로, 그 바로 위에 있었는데.
아, 여기 있네. 아, 안돼.
<laughs> 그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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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떨어지네?
점프맵이. 이걸, 이걸 점프맵이.
와, 약해졌어.
죄송해요. 뭐보다 초보예요.
왕초보, 왕초보였잖아.
<laughs>
뭐야, 이 누나. 괜히 겁먹었네.
하지만, 하지만 고수의 모습 보여줬잖아요.
와, 괜히 겁먹었네.
인정하시죠?
어, 뭐, 아, 그, 나름 새로운 맵 그건가, 이거?
어? 이게 새로운 맵에 속해요?
화성 포션. 포션, 뭐, 금 네 개 하면 포션 살 수 있네? 누나, 어딨어?
네? 저 갑옷에 숨어 있어요.
나 숨을래.
잠깐만. 행, 행 뭐도 아니지?
아니에요, 스민이에요. 왜 그러세요?
시작하자마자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고 나한테 어디 있냐고 먼저 물어보고.
아니에요, 스민이에요. 왜 그러... 스민인데 왜 그러세요?
태경,
어?
불안하게 왜 그래?
왜 그러세요, 스민한테?
정말 시민이에요?
네. 오, 이 사람 무빙 봐. <laughs> <laughs> 갑옷에 숨었다? 그럼 여기 있다는 건가? 데레레.
날 왜 찾아, 태경?
어, 여기 없는데, 누나?
그렇게 따라라 하면서 찾는 이유가 뭐야?
따라라.
어머나.
응? 갑옷에 숨었다고 했는데 갑옷에 없네. 페이크였나?
아니야. 숨었다가 도망쳤어.
음, 그, 그러셨구나.
<laughs> 네네네네네네.
어, 어, 여기 사람들이 누워있네.
별로 아쉬운 것 같지 않네, 태경?
아, 왜 그래요? 화상 포션? 화상 포션. 오, 점프. 아, 점프 강하구나. 이러면 더 느려지는데? 에, 에, 오! 이걸 이게 맞아. 음. 누나, 왜 이렇게 조용해? 어딨어? 어? 거기 있었네?
안녕? 어, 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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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갈게. 어? 어디 갔지 또? 누나, 어디 갔어?
모르겠지? 모르겠지?
잠깐, 플레이어가 활을 주었습니다? 어? 어, 여기가 갑옷 그 거기구나. 어? 오! 와!
와! 태경 어디 숨었어? 나 의자 뒤에 숨어 있었는데. 와! 뭐야, 여기 있다. 태경이! 나 태경이! 태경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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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우- 멋지게 우승하고 싶었는데 왕초보다 요즘
태경이, 태경이! 우리 왕초보다, 모두 왕초보다. <laughs>
실력 올리고 싶다.
왜? 그거 알아, 태경?
어? 뭐?
시민이야.
그래?
그리고 우리는 커플 머더잖아.
어, 갑자기 나를 찾는다고?
응? 아니야, 근데 나 진짜 시민이야.
어, 연기가 좀 는 것 같은데, 저 누나?
그리고 태경이도 어차피 murder 한 번 했으니까 murder 확률 떨어졌을 거 아니야.
하지만 연속으로 걸렸다면?
그럴 것 같지 않아서.
나 어딨어?
누나 지금 여기, 오, 태경!
어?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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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에 봐봐, 바깥에.
도망가, 도망가야지.
태경! 왜 도망가! 누나 여기 있다고, 여기!
도망가야지.
너의 여자친구가 여기 있다고.
아, 도망, 도망가야지.
태경, 태경!
도망, 도망갈 거야.
태경, 태경! 태경!
아,
태경, 태경!
어, 왜 이러세요? 왜 이러시냐고요?
태경, 우리는 커플이잖아.
왜 이러세요?
같이 있자. 우우우우. 나도 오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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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태경, 태경!
아, 왜 이러세요? 오 초만 여기 벽 봐봐.
<laughs>
숨어볼게.
알았어. 일, 이, 사, 사, 오.
숨었어.
숨었어?
네.
여기 건물 안에 있어?
몰라요. 아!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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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신 거예요?
<laughs> 찾았다.
어? 어, 어, 어.
<laughs>
서로 놀다가 끝났다.
끝나버렸다.
막판 하겠습니다.
좋아요. 오.
오렉, 오렉.
어, 이게 버전이 높았을 때 murder를 하면 약간 서버 렉이 좀 심하더라고요.
오렉, 오렉.
어레, 어레. <laughs> 어레. <laughs> 어레. <laughs> 응? 시민, 시민. You murder?
Yes.
I'm 시민, 시민.
I'm 태경.
어. You 나의 boyfriend? <laughs> 아, no?
No.
어, no?
아, 벌써 끝났네? 아, 다시 찐막 가겠습니다.
찐마, 찐마. 어!
아, 이 맵 좀 안 좋은 기억이 많은데 오늘.
우와. 내가 잘하면 내가 잘한 맵.
숨어야지.
마지막에 트롤한 맵. <laughs>
숨어야지.
좋아, 좋아. 내가 지금 십오 퍼 십육 퍼인데 과연?
나 숨어있을 테니까 나 찾아. 알았지?
알았어.
어.
일, 이, 이, 사, 사, 오, 오, 육, 오, 칠, 팔, 구, 오, 십.
어디 숨, 어디 숨지? 여기 숨어야겠다.
찾는다.
어, 찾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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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 어차.
오, 뭔 소리야? 이거 함정에 빠지는 소린가 봐.
그런 거 같아.
음.
어딨지? 우리 태경이, 우리 태경이, 어?
와! 아, 아!
태경이. 아! 나 탐정이었는데 찾으라면서요. 상을 안 주고 없애버리면 어떡해요. <laughs>
랄랄라. 랄랄라. 알아서 나한테 죽으러 왔었네.
응. 그래, 사실 다 알면서 갔어.
응?
너가 머더이다는 걸 다 알면서도 누나는 너한테 갔어.
뭐야?
너가 이기길 바랬거든.
어, 뭐야?
너의 기쁨을 위해서라면.
갑, 갑자기 감동, 감동 루트인가?
<laughs>
<laughs> 나를 잡으려고 함정으로?
<laughs> 태경 웃음이 너무 사악해. <laughs>
낄낄낄낄낄낄. 낄낄낄낄낄낄.
여기 근데 사람 진짜 많아. 활 들고 계시는 사람도 진짜 많고.
여기 진짜 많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잘못 그 되면은 한 번에 죽는다 나.
그니까 그냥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laughs> 우와, 이 사람 활 쐈어 나한테.
와 대박.
오케이,
와!
오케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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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순식간에 다 올킬 했어요.
어.
오 대박.
오케이. 오, 이 사람 무빙 봐.
와 잘했다.
오케이. 어.
와우.
와, 몰라, 몰라,
아. 이분 <laughs> 네, 거기 계셨던 분이잖아. 메인홀.
몰라.
와 대박.
아, 결국 우승을 못한 왕초보다.
잘 숨어 계셨네. 그러게 우리 우승 못했네. 아니야, 우승을 하긴 했지.
그렇,
시민으로.
아, 아, 그, 그렇다.
<laughs> 응응.
자, 아무튼 오랜만에 머더였고요.
나나!
안녕히 계세요.
어어. 약해져서 그렇구나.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